실수라고 했지. 어떤 실수면 얘를 하나만 만족해도 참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근데 이런 명제의 부정은 어떤 애요? 이 명제를 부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불러봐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렇게 되지, 맞지? 부정함 맞지? 자, 얘도 부정해야겠죠, 맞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 자, 이게 항상 참이 돼야 된다. 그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그럼 이제 이거 수상 문제가 됐어. 쉬워, 되게 쉬워졌어. 이거 y는 붙일 거야. 얘는 2차 함수죠, 맞죠? 자, 얘 혜원아 끝났다. 자, 이렇게 되겠지, 맞지? 2차 함수와 x축과의 관계죠, 맞죠? 그럼 결국에는 얘는 근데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럼 둘 다 그려줘야지. 6개만 그리면 돼, 그림을. 하나, 둘, 셋. 이거 아니면 하나, 둘, 셋. 요렇게 될 거예요. 자, 1, 2, 3, 4, 5, 6. 이 중에 되는 거 동그라미, 안 되는 거 X표 치면 됩니다. 수상 때 했던 거 기억나죠? 맞죠? 자, 그러면 모든 실수 X에 대한, 이게 무슨 뜻이야? 이 부등식은 빨간색 함수가 파란색 함수보다 위쪽에 있는 범위를 구해달라 라는 뜻인데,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하니까 항상 위쪽에 있어야 돼요. 그럼 4, 5, 6번은 다 틀리죠. 맞죠? 아, 그럼 자동으로 위로 볼록은 아니겠구나, A가 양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항상 위쪽에 있으려면 이렇게 조금이라도 아래쪽에 있으면 안 됩니다. 등호 안 들어갔기 때문에 2번도 안 돼요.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된다. 자, 그럼 얘는 이제 더 이상 부등식 문제가 아니고 방정식 문제가 됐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됐고, 얘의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16a 이렇게 되죠. 맞죠? 예, 아유, 괜찮아? 네, 16a 이렇게 되죠. 얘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요? 자, 요거 풀어주는 거야. 자, 봐봐. 식은 몇 개 있어요? 한 개. 부등식 한 개 있죠. 그럼 미지수 몇 개 있습니까? 두 개 있지. 그럼 뭐 부등식이든 뭐 등식이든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근데 조건을 줬네요. 6 이하라고 또. 그럼 이 6 이하 중 6 이하의 정수 몇 개 안 되잖아. 아, 많죠 사실. 음수까지도 하는 거니까. 근데 A는 우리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아래로 볼록이니까. 양수인 거 알고 있지, 맞지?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거는 1, 2, 3, 4, 5, 6밖에 없네요. 집어넣으면서 B값 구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어차피 B도 6 이하니까. 근데 B는 음수가 될 수도 있는 거 확인해야 된다. 알겠지? 자, 순서쌍의 개수 세면 됩니다. 일단 A가 될 수 있는 순서쌍 몇 개입니까? 1, 2, 3, 4, 5, 6. 6개지, 맞지? 6개 곱하기 B가 될 수 있는 순서쌍 하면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벌써 답이 6의 배수여야겠죠, 맞죠? 이걸 구하기 귀찮아, 내가 지금. 답이 6 곱하기 뭐니까 6의 배수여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6의 배수가 아닌 거 지우면서 문제 풀어도 되겠네. 이해됐어? 일단 6의 배수, 얘 6의 배수 맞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얘 아니죠, 맞죠? 얘 아니고, 얘 아니고, 얘도 아니죠, 맞죠? 딱 봤을 때 4번이 정답이에요. 됐어?
응? 아, 0은 아니지. 아, 0, 아, 저 0 안 되는 거야, 어차피. 그럼 해봐. 세봐. 이게 A가 6개 아닐 수 있어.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 어쨌든 세야 돼요. 얘랑 순서상 되는 거 세세요. 예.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집어넣어. A, B. 자, 이렇게 집어넣어. 이렇게 하고. 1, 2, 3, 4, 5, 6. 이렇게 되지, 맞지? 자, 이 중에, 아니, A가 1일 때 B가 또 여러 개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하여튼 뭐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세봐요. 알겠죠? B는 여러 개 나올 거다. 알겠지? 네.